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가 얼마 전부터 해외 커피 유튜버들 영상을 좀 보다 보니까 재밌는 게 계속 보이더라고요. 에스프레소 추출을 할 때 밑에다가 차갑게 얼린 쇠구슬을 갖다 넣어가지고 에스프레소 추출이 되자 말자 바로 냉각을 시키는 방법이었습니다. 댓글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그렇게 했을 때 훨씬 더 맛이 좋아진다고 해요. 실제로 이 방법은 2021년도 월드 바리스타 챔피언십에서 휴 켈리라는 선수가 사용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진짜로 맛이 더 있어지는지 지금 바로 테스트 해볼게요. 이제 냉동실에 있는 아이스볼을 꺼내 올게요. 자, 냉동실에서 방금 꺼낸 아이스볼입니다. 저는 네이버에서 7,000원 정도 주고 샀고, 위스키용 아이스볼 검색하시면 뭐 이것저것 많이 나올 거거든요. 그 중에 하나로 샀습니다. 자, 이렇게 추출이 끝났습니다. 뜨거운 것부터 먹어볼게요. 아, 차이가 많이 납니다. 따뜻한 거에 비해서 조금 더 부드럽고 좀 더 뭔가 선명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맛 자체도 단맛이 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일단 온도 자체는 차갑다라는 느낌은 아니고 좀 미지근한 느낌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의견도 봤거든요. 이게 맛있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추출하자 말자 바로 냉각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에스프레소는 원래 식으면 더 맛있다. 그러니까 이 뜨거운 놈도 그냥 시간을 두고 좀 식혀서 먹으면 이놈하고 똑같다. 그 의견이 맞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놈들 요렇게 방치를 조금 해서 둘 다 온도를 좀 비슷하게 만든 다음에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추출한 지 적어도 한 25분 정도는 지났거든요. 방금 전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저희 같이 일하는 친구가 요 놈을 저는 모르게 싹 까놨어요. 요 상태에서 먹었을 때 차이가 있는지 먹어볼게요. 아, 차이 난다. 차이 납니다. 이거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맛입니다. 저는 에스프레소를 식혀서 먹는 거를 썩 좋아하지 않거든요. 좀 찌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요 놈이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건 확실히 좀 부드럽습니다. 단맛도 좀 더 잘 느껴지고. 이제 확인 한번 해봐야 되죠.
아, 스티커가 요 붙어 있네요. 방금 전에 제가 요게 좀 더 부드럽고 단맛이 좀 더 잘 느껴진다라고 한 요 놈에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그냥 단순히 에스프레소를 식힌 거랑 추출할 때 바로 냉각한 거랑 차이가 있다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확실히 느껴지거든요, 이 차이가. 무봐라, 이거 무봐라.
아, 근데 입에 들어오는 순간 바로 느껴지네요.
차이 나지? 나지? 이거는 뭐 바로 난다.
바로 나네요.
예, 여러분들 진짜 바로 나요, 이거 차이가. 여기서 제가 또 한번 테스트 해볼 거는 아이스 볼이 없다면 이 비슷한 느낌을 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했을 때 잔을 냉동실에 넣어갖고 굉장히 차갑게 만든 다음에 그 잔에다가 추출을 바로 해봐라 라는 그런 의견도 제가 봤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꽝꽝 얼린 잔에다가 추출을 바로 한번 해볼 겁니다. 지금 준비가 끝났거든요. 이 잔은 냉동실에서 방금 꺼낸 잔입니다. 이 잔은 에스프레소 머신 위쪽에 컵 워머 부분에서 계속 예열이 돼 있던 잔이에요. 옆에 지금 냉기가 있죠. 자, 이쪽 잔은 한 번 더 이렇게 싹 섞어서 좀 더 차갑게 해줄게요. 자, 여러분들 오른쪽이 차가운 잔, 왼쪽이 따뜻한 잔입니다. 온도는 아까 아이스볼에다가 냉각을 한 것보다 조금 높은 정도? 맛도 아까 아이스볼로 한 거랑 얼추 비슷한 느낌이 날랑말랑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차이가 있네요. 확실히 이 차가운 쪽이 뭔가 좀 더 선명하게 커피 맛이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이 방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다면 따로 아이스볼 같은 거 사지 마시고 잔을 차갑게 얼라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게 잔 두 개를 두고 왔거든요. 요거는 뭐냐면 하나는 따뜻하게 뽑은 거고 하나는 차갑게 뽑았을 때 아메리카노로 만든다면 그것 또한 차이가 날까? 이게 궁금해서 지금 아메리카노로 만들어 봤어요. 이쪽이 냉각한 에스프레소고 이쪽은 따뜻한 에스프레소로 만든 아메리카노입니다. 아, 차이가 나긴 나는구나. 지금 따뜻한 아메리카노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따뜻한 물로 희석을 좀 해놓은 건데 에스프레소처럼 굉장히 선명하게 뭐 차이가 난다라고 하긴 좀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물이 희석이 돼 있으니까. 그래도 좀 예민하신 분들은 아, 약간의 차이가 있구나 하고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블라인드로 한다면 잘 모르겠는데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차이 나나? 나나?
차이 나네요, 이게.
아, 나 느끼지나?
근데 에스프레소처럼 확 나는 건 아닌데 먹어보면은 다르다는 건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거 몰래. 지금 먹고 있는 친구는 커알못입니다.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냉각된 에스프레소가 조금 더 이 목 넘김이 더 부드럽다고 좀 표현을.
자, 여러분들 난답니다. 차이가. <laughs> 염두에 두셔야 되는 거는 지금 블라인드가 아니죠. 알고 먹었거든요, 앞에서. 블라인드로 한다면은 모를 수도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블라인드로 먹어도 알 것 같나? 좀 아슬아슬한데?
저는 알 것 같아요.
아, 맞나?
저는 헷갈릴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아이스볼에다가 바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해서 냉각시키는 방법 한번 따라 해봤는데요. 뭔가 차이는 확실히 있습니다. 제가 이 과학자가 아니라서 뭔가 화학적인 그 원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맛의 차이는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결과는 제가 사용한 이 환경에서만 나오는 결과지 여러분들이 또 해보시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여러분들이 쓰는 기물과 원두로 추출을 해서 테스트 해보시는 게 좀 더 정확한 결과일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